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6년 된 유부남입니다. 아내는 결혼 전 연애 기간 4년까지 포함하면 10년을 넘게 알고 지냈습니다. 10년이 넘은 기간 동안 한결같이 아내는 아이가 없는 딩크족을 고수해왔습니다. 처음에는 이해할 수가 없었지만 주변에 아이를 낳고 키우면서 힘들어하는 친구들을 보면서 꼭 아이를 낳는 것이 정답은 아니라는 생각에 저도 아내의 의견에 동의하였습니다. 그렇게 서로 아이를 안 낳는 것을 합의를 보고 나니 관계를 가질 때마다 매번 피임을 하는 것이 불편한 일이었습니다. 몇 개월을 고민하다가 제가 정관수술을 받았습니다. 하기 전까지는 마음도 불편하고 고민도 많았지만 수술을 하고 나니 정말 편하고 좋았습니다. 아이에 대한 부담이 줄어드니 각자 취미생활도 하면서 나름 즐거운 인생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몇 개월 전에 아내가 집에서 자꾸 토하고 헛구역질을 하는데 병원을 같이 가재도 싫다고 하고 약국에서 약을 사다 줘도 안 먹겠다고 하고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며칠 동안 하는 것이었습니다. 심지어는 몸이 너무 안 좋다며 연차를 내고 회사도 쉬는 것이었습니다. 얼굴에 근심도 가득해 보이고 뭔가 사건이 터진 것 같아서 제발 말 좀 해달라며 대화를 시작했지만 끝까지 아무 일도 없고 단순히 몸이 안 좋은 거라며 내버려 두라고 하였습니다. 결국 아내 몰래 카드 사용 내역도 확인하고 은행 기록도 찾아보고 메일과 메신저도 확인해 보았습니다. 산부인과 결제 내역과 아내 차 안에 나온 초음파 사진까지 아내의 임신이 확실했습니다. 결혼 초반에 제가 정관수술한 것도 잊은 채 기쁜 마음에 초음파 사진을 들고 아내에게 갔습니다. 이런 일이 있었으면 말을 해야지 하면서 나름 설레는 마음으로 아내에게 말을 하였는데 어떻게 이 사진까지 보았냐면서 한숨을 쉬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된 이상 너무 숨기지 못하겠고 솔직하게 말을 해야겠다면서 밖에서 만나는 남자가 있는데 그 남자의 아이를 임신하였고 바로 지우려고 하였지만 그 남자 집안의 손이 귀해서 그런지 꼭 아이를 낳았으면 해서 아직 어떻게 해야 할지 결정을 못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결혼한 여자가 다른 남자와 바람을 피운 것도 문제인데 내연남의 아이를 임신하고도 낳을지 지울지 고민하고 있다는 것이 너무 황당해서 화도 안 났습니다. 저와 이혼할 생각은 없다면서 고민 중이라는 아내의 어이없는 말에 더 이상 듣고 싶지 않다며 집에서 나가라고 하였습니다. 그날 이후로 아내가 집에 들어오지도 연락도 없었습니다. 물론 제가 거는 전화도 받지 않았습니다. 무조건 대화를 안 하고 피한다고 해결될 일이 아닌 것 같아서 아내의 회사에 찾아갔더니 아내는 임신 및 결혼 준비로 휴가를 내고 회사에 안 나온 지 며칠 되었고 밀린 휴가를 다 쓰고 나면 퇴사할 예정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저한테 청첩장까지 보여주는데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습니다. 장인어른, 장모님, 처남 등 모든 처갓집 식구들이 제 전화를 안 받았고 처갓집으로 찾아갔지만 불도 꺼져 있고 아무도 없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서 청첩장에 적힌 아내의 결혼식에 남편이 제가 불청객이 되어 찾아갔습니다. 신부대기실에 있는 아내에게 갔더니 뻔뻔하게도 아는 오빠인 것처럼 저를 대했고 장인어른과 처남은 저를 결혼식장에서 저를 쫓아내기 바빴습니다. 나중에 다 설명해 줄 테니 일단 집에 가서 연락을 기다리고 하는데 어떤 남편이 아직 이혼도 안 한 자기 아내가 다른 남자와 결혼식을 올린다는데 일단 참고 집에 가라니 저는 도저히 그럴 수 없었습니다. 몰래 들어가 내연남 부모님에게 지금 결혼하려는 저 여자는 이혼도 안 한 제 아내가 맞다면서 급하게 떼온 가족관계증명서도 보여주었습니다. 아내는 제가 평소에 불성실한 남편에 술만 마시면 폭력을 일삼아 별거로 지낸 지 한참 되었다면서 이혼을 하려고 하는데 제가 협조해주지 않아서 못하고 있던 것뿐이고 곧 소송으로 이혼할 거라면서 거짓말을 지어내는데 정말 너무 억울해서 미칠 것 같았습니다. 경찰도 부르고 소리도 질렸습니다. 결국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 저는 파렴치한 나쁜 놈으로 몰렸고 제 억울함은 풀지도 못한 채 그곳을 나왔습니다. 혹시 몰라서 친구한테 빌려간 바디캠에 찍힌 영상들을 보면서 몇 날 며칠을 술만 마셨습니다. 회사에 출근을 해도 너무 손이 떨려서 일을 제대로 할 수가 없었습니다. 회사 대표님께 사정을 말씀드리고 퇴사를 하겠다고 사직서를 내었는데 저보다 더 억울해하고 화를 내시며 회사 일을 봐주는 변호사 사무실에 제 이야기 해놓을 테니 가서 변호사 비용 걱정하지 말고 도움을 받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유급으로 충분히 휴가를 줄 테니 잘 처리하고 몸도 마음도 건강해져서 돌아오라고 하셨습니다.
세상에 저 혼자만 버려진 것 같아서 너무 속상했는데 힘이 났습니다. 바로 변호사님을 찾아서 상담도 받고 앞으로 어떻게 할지 계획도 세웠습니다. 내연남 고소도 하고 허위사실 적시 명예훼손으로 아내와 처갓집 식구들을 모두 고소하였습니다. 그 밖에 내쫓으려고 저를 때린 처남도 폭행으로 고소하는 등 이혼을 제외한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하였습니다. 몇 주가 지나니 제 전화도 안 받고 불성실하고 술만 마시면 폭력을 일삼아 무서워서 별거로 지낼 수밖에 없다던 아내가 제 앞에 나타나더군요. 감정적으로 굴지 말고 말로 풀고 해결하자는데 저는 아무것도 할 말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집 나간 아내는 집으로 돌아오면 되고 유부녀와 바람 피운 남자나 있지도 않은 허위 사실을 마구잡이 쏟아내서 제 명예훼손시킨 사람들이나 저를 때린 사람이나 각자 자기 행동에 대한 대가를 치르면 된다고 하였습니다. 아내는 상황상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었다면서 자기와 자기 가족들 입장을 이해해 줄 수는 없냐고 말을 하는데 저는 아내가 이런 말을 해주기만을 기다렸습니다. 아내를 만나자마자 음성녹음을 시작하였고 아내와 처갓집 식구들이 거짓말을 했다고 인정하는 음성 녹취 파일도 변호사님을 통해서 추가 자료로 제출하였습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긴 했지만 모든 고소 건들이 저에게 유리하게 되면서 많은 합의금을 받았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아내는 결국 그 아이를 낳았고 내연남과 결혼은 없던 일이 되었습니다. 아이를 처갓집에서 키울 테니 지난날의 실수를 용서해달라며 집에 들어왔지만 투명인간 취급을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같은 집에서 살 뿐 각자 돈으로 각자 생활하기로 하였고 관리비 같은 공공요금은 반반 부담하기로 하였으나 이미 퇴사도 하고 각종 소송과 합의금으로 가지고 있던 돈을 다 쓴 아내는 저에게 제발 공공요금이라도 저 보고 내주면 안 되냐고 사정을 하길래 6개월만 제가 다 내주고 그 후부터는 반반씩 내는 걸로 하였습니다. 이럴 거면서 왜 이혼 안 해주냐고 묻는 아내한테 정관수술을 해서 아이도 못 가지는 내가 새 장가를 어떻게 갈 수 있겠냐면서 평생 옆에 두면서 몸이 외롭고 생각날 때 쓰려고 데리고 있는다고 하였습니다. 진심입니다. 절대로 놔줄 생각 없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알림 설정도 꼭꼭 눌러주세요.